또 제가 그럼 벡스코를 알아보는 시간을 할게요.
백과사전입니다. <laughs> 안녕.
아,
예. 네.
벡스코를 알아보는 시간.
백과사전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챗지피티로 한번 이런저런 벡스코에 대한 질문 해보려고 합니다.
나의 일자리를 위협할 수 있는지.
맞아, 맞아, 맞아. 정말 우리보다 더 똑똑할지.
네, 이해, 이해할 수 없습니다는 아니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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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오, 이렇게 빨리. 와. 자, 자동으로 번역해준다는
밑에 제일 밑에 제일 밑에 나오고. 오,
오, 생각보다 엄청 의견이 많은데요.
뭐지?
자, 봅시다, 봅시다.
자, 읽어봅시다.
유연한 그럼 여기에 이 여섯 개의 시설 중에
전시 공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
음, 음. 뭐, 뭘 것 같아요? 이렇게 유연한 전시 공간 이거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전시공간 아닐까? 우리 전시장이니까 일단 타이틀이.
어. 오, 맞네, 맞네, 맞네. 유연한 전시 공간.
음. 그러면 여기에 이제 벡스코만의 경쟁력, 차별화된 경쟁력, 어렵게요.
음. 음, 차별화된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와, 진짜 많이 나오네.
음.
와.
어, 모듈식 및 적응형 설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픽 디스플레이 시스템을 제공하는 것.
음, 간판 옵션.
요즘에 다 바꾸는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하면은 어차피 컴퓨터에 넣으면 막 달아가지고 또 가가지고
음.
맞아, 맞아, 쓰레기도 나오고.
떼가지고 할 필요 없이 그냥 시스템, 어, 하고 이렇게 입력만 하면 팔동 보내면 끝.
맞아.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와이파이.
애플리케이션?
애플리케이션.
어, 그럼 그걸 쓸까?
아.
애플리케이션 반박을 해보자. 우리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봤었는데
효과가 없었다.
음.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봤으나 실효성이 없었다.
어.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가?
와.
어.
대림 질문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짱이다. 아이 그 막 그 있던데 챗지피티가 이제 활성화되면서 질문을 잘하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고.
실효성이 음. 맞아. 요거는 뭔가 누구에게나 할 수 있는
테스트.
어.
이게 이게 사실 실효성이 있으려면 이걸로 예매 입장 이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걸 지원해야 돼.
사전 등록 이런 걸 해야 돼.
큐알 딱 보여주면 나를 그냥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사실 그런 앱을 다운받아서 이 사람이 어느 동선으로 다니는지 이런 거 모아갖고 해보면은
음, 맞아.
그리고 개인 맞춤 컨텐츠도 해주면 좋지 않을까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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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가 관심 있는 커피숍 이번에 해.
아, 맞아. 그러면 여기 curation에서 이 부스는 꼭 가라 이러면서.
어, 어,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맞아. 그런 고도화된 기능은 없었어요.
유튜브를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해?
어? 어?
<laughs>
당연하지!
<laughs> 벡스코 유튜브 이런 부정적인 대답이 나오면 매우 나의 일 년이 지난 일 년이 조롱당하는 것 같을 것 같아요. <laughs> 벡스코 유튜브 채널을 계속 운영해야 왜 이렇게 떨리지?
계속 운영해야 할까?
한다고 생각해?
생각해?
많은 어르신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어, 궁금하다.
어.
엔터!
결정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미룬다 맞지?
아, 그적으로 조직에 다 해야지. 아, 그렇네.
우리 조직으로 책임을 미루네.
어.
네.
그럼 얘한테 그걸 물어볼까요? 나는 벡스코 유튜브 담당자다.
음.
어떤 콘텐츠를 만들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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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어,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한 달씩 만들면 되겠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서 제일 하고 싶은 거 있어요? 그거에 대한 기획서 써달라죠. 제일 하고 싶은 거.
오.
음.
어, 아니면 씨이에스에 대한 인사이트 해가지고 기획안 써줘 하면 돼요.
너가 말한
오, 해볼까?
어, 어.
어.
아, 대본을 써줘 이렇게 했나?
어, 어.
산업 <laughs> 완전 그냥 스크립트를 써줘.
<laughs>
스토리 써줘. 어, 니 에이아이라며. 해줘. <laughs>
음.
오, 씨, 뭐 나온다.
와, 씬
오,
미쳤다.
원. 오.
오.
어.
와.
이걸로 한번 찍을까요, 저희?
한번 찍어, 한번
음.
와.
찍어볼까?
클로징 씬까지 다 나왔어.
와, 와, 대박.
와, 어, 대박. 아, 벡스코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씨이에스의 흥미진진한 세계로 뛰어들 것입니다.
<laughs>
기술 애호가 여러분, 나중에 뵙겠습니다.
광고?
<laughs>
이거를 저희 전시도 한번 분석, 그거 스크립트 써달라
어, 어,
어.
할까요?
어,
모터쇼?
아니, 좀 칭찬도 해주고.
응, 응,
위에, 위 대본, 대본 너무,
얘 칭찬 또 잘 해줘야 좀 다 잘해줘요.
어, 맞아. 어, 어, 해주면 좋지 않을까?
잘했어.
<laughs>
잘했어! <laughs> 와, 이거 좋다.
Hey 엠지.
엠지
아!
<laughs> 뭐야?
제너레이션.
일단 헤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네.
아, 헤이.
헤이. 이봐,
아!
이발 이발.
이봐! 엠지세대. <laughs> 어, 버클을 채우세요.
아, 버클업.
우리는 거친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아,
클로징 멘트가 벡스코 가장 신나는 전시와 컨벤션을 위한 목적지입니다. 나중에 만나요. 속도 악마. <laughs>
<laughs> 속도 악마 미치겠다.
혹시 카드 뉴스도 만들어줘요?
카드뉴스 스크립트를 짜줘 한번 해볼까요?
어, 어, 어.
여섯 장 분량의 카드뉴스 스크립트를 짜줘.
진짜 나온다.
오, 하네.
와,
와.
와, 와,
와,
와, 이모지.
이모티콘까지. 대박!
와, 와, 나 그냥, 와, 정보 여기서 다 찾아가고 그냥 해야겠다.
우리 이제 카드뉴스 우리 그동안 열심히 했는데, 와, 대박. 이제
와, 미쳤다.
<gasps>
나 유튜브, 유튜브 이거 채널 설명도 이걸로 해달라 해야겠다.
와, 태그까지 나왔어.
채널 설명도 이걸로 해야 되겠다.
오!
와, 태그도 나와.
와, 대박.
와, 쓰리라이드.
어, 해시, 해시태그 서른 개 추출해줘. 이러면 되겠다.
어.
오, 그런 것도 괜찮겠다.
그거 좀 귀찮거든요.
인기 있는,
해시태그 추출.
어, 괜찮다.
어, 여기서 이제 조금 가공만 하면은 그냥, 어, 어, 편한 말투로 고치고.
음, 좀 편한 말투로 고치고. 속도 악마 이럴 순 없잖아.
아, 속도 악마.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전시회들 마케팅할 때도 어, 이런 거 딱 질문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잘 해가지고. 네.
확실히 인사이트를 얻기는 좋다.
음. 어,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까요? 클로징 멘트 해야 될까요?
어, 일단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한번 해보고. 도저히 못 써먹겠다 싶으면 약간
아.
<laughs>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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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바꿔요. <laughs> 이렇게 오늘 저희 챗지피티에게 어, 계속 벡스코에 대한 이런저런 것들을 물어봤습니다. 음, event는 못 써먹겠군요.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요.
근데
챗지피티한테 클로징 멘트 좀 써달라고 그러면 안 돼요, 지금?
어,
어,
어.
오.
자, 이제 챗지피티가 짜준 스크립트로 클로징 멘트를 해보겠습니다.
챗지피티에 대한 재밌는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모든 질문과 아이디어에 대한 멋진 에이아이 친구입니다.
좋아요, 구독, 친구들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챗지피티로 계속 채팅하고 탐색하고 만들어 보세요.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laughs>